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이십 년 삼월 교육청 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는데요. 꼭지점 A와 선분 비씨 위에 네 점을 찍어서 연결하는 네 개의 선분을 그려주었고, 선분 에이비 위에, 에이비 위에 세 점과 선분 에이씨 위에 세 점을 연결하는 또 세 개의 선분을 그려 그림과 같은 도형을 만들었을 때 이 도형 안에 있는 선들로 만들 수 있는, 자, 질문은 이겁니다. 삼각형의 개수가 어떻게 되겠느냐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, 그러면 어떤 식으로 선분들이 만났을 때 삼각형이 되겠느냐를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냐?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삼각형이 아니거든. 자, 그럼 무슨 얘기냐? 잠깐 확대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어떤 식이냐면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빰, 빰, 빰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삼각형이에요. 자, 그런데 이 꼭지점 B가 기준이 됐을 경우에는 어떤 식의 선분들이 만들어지더라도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어떤 거 유일하게 딱 이거만 존재할 뿐인 거야. 괜찮지? C도 마찬가지야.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를 보는 방식은 어떤 거냐? 아하, 그러면 요놈들이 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이 A와 B, 이 비씨로 연결한 A에서 연결된 뭐 띵동 띵동 요놈들이 있죠? 이런 선분 중에 하나하고, 그 다음에 요 선분 중에 하나, 그 다음에 이 방향으로 그려지는 선분 하나, 그리고 이 비씨에 대해서 사실은 평행하지 않아도 되긴 해요. 근데 평행하다라고 봅시다 그냥. 자, 이 선분들 중에 뭔가 하나가 선택이 되고 나면 결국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결정이 된다 라는 것으로 어떻게 이 선분들이 선택이 되면 삼각형이 될 것이냐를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. 아셨지? 문제 접근은 그거다. 그러면 아, 이 방향의 선분 두 개, 이 방향의 선분 하나가 선택이 되면 그거에 맞춰서 삼각형이 결정이 된다. 바로 이 얘기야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내용인즉슨 그냥 무엇이냐? 아하, 선생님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선분이 있는데 그 여섯 개의 선분 중에서 두 개가 선택이 되면 자, 어떻게 할까요? 이렇게 넣어, 이렇게 할까? 너 지우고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너도 지우고, 너 지우고, 그 다음에 너도 지웠어. 이제 이렇게 두 개를 골랐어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그려진 하나, 둘, 셋, 넷까지만 요 네 놈들 중에서 한 개를 고릅니다. 자, 그럼 뭐냐? 너 사라지고, 선생님 너도 사라지고, 너도 사라지고, 이렇게 골랐어요. 그랬더니 하나의 삼각형이 결정이 되더라. 자, 다시 한번 얘기한다. 뭐라고요? 삼각형이 어떤 형태로서 만들어질 수 있는지 그 구조를 파악하면 문제는 아주 간단합니다. 그래서 십오 곱하기 사. 답은 육십까지가 된다는 거. 자, 보통 이제 우리가 평행사변형을 계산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착안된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